오빠, 크리스마스에 바빠요?
어, 존나 바빠.
아, 진짜요?
아, 내가 크리스마스에 스케줄이 좀 많아가지고.
뭐 하는데요?
아무튼 바쁨.
그래요?
크리스마스에 뭐하냐고 해서 그날 데이트하자는 줄로 착각하고 안 바쁘다고 하면 바로 알바 대타 뛰어달라고 하고 지남친이랑 데이트 가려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난 이딴 뻔한 클리셰에 넘어갈 멍청한 놈이 아니라고.
아쉽다. 그날 알바 끝나면 오빠랑 영화 보자고 하려고 했는데.
그래?
네. 그리고 영화 다 보고 나면 모텔 가자고 하려고 했는데.
아, 내가 날짜를 착각했네. 나 크리스마스에 완전 한가해. 그날 숨 쉬는 거밖에 할 게 없어.
어머, 진짜요? 어, 오빠, 크리스마스에 영화 볼래? 아니, 편의점에서 같이 일하는 뷰 아니 착한 오빠가 알바 대타 띄워준 데서 시간 될 것 같아. 완전 잘 됐지. 응, 알았어. 일단 이따 봐. 진짜 고마워요, 오빠. 제가 나중에 마이쮸 쏠게요.
아니, 나 아직 대타 띄워준다고 안 해. 씨발년. 아, 어서 오세요.
너무 예쁘네요.
아, 농협은행이요? 편의점 나가셔서 왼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있어요.
아니, 너무 예쁘네요.
아이, 씨발년아! 가뜩이나 짜증나 죽겠는데 안 꺼져! 아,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일까? 나도 크리스마스에 데이트하고 싶다고. 뜬금없이 산타가 와서 선물로 여친이나 줬으면 좋겠다.
으이 추워. 으이 씨발, 겨울이 제일 족같아. 말레 안 갚줘.
산타다!
산타 처음 보냐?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
처음 보는데요?
뭐? 처음 본다고? 가만히 있어봐. 너 박종덕이 맞지?
맞아요.
너 이 새끼 어릴 때 엄마 지갑에서 3만 원 훔쳐가지고 메이플에 현질했잖아. 그딴 짓거리를 하니까 산타를 못 만났지 이 새끼야.
그런 적 없는데요.
뭘 없어? 딱 봐도 엄마 지갑에서 5만 원 훔칠 용기는 없으니까 애매하게 3만 원 훔쳐가지고 메이플에 현질하는 조찐따 새끼 마냥 생겼구만. 아, 어쩌라고.
던파였어요!
빨리 말해나 줘 이 새끼야. 나 바빠.
아니, 어릴 때 그 정도 나쁜 짓도 안 하는 애가 어딨어요! 나 정도면 나름 착하게 살았잖아요. 나도 선물 줘요. 선물 달라고요.
아이, 나이 처먹고 산타한테 선물 달라고 징징대는 꼬라지 보니까 내 배 죽이고 싶네. 뭐 갖고 싶은디?
주는 거예요?
달라며 새끼야. 싫으면 말어.
아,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그 뭐 아무거나 다 주실 수 있는 거죠?
야, 이 새끼야. 산타가 괜히 산타겠냐? 뭐든 말만 해.
여자친구요.
그거는 안 돼.
아이, 뭐든 준다면서요!
야, 최소한 물건을 말해야지 임마. 내가 산타지 인신매매범이냐?
아니, 누가 여자를 납치해오래요? 그냥 뭐 소개라던가 그런 식으로.
미안한데 네 와꾸 고려하면 여자친구 만들어주는 건 산타가 아니라 드래곤볼도 좀 힘들어.
개씨발.
어! 울면 선물 없다. 아이 씨발 면상 개역겹노. 알았어 임마. 방법이 아예 없진 않을 것 같으니까 일단 기다려봐.
오, 진짜요?
그래요. 아마 크리스마스 날이면 너네 집에 보내줄 수 있을 거다. 그때까지 울지 말고 착한 일 많이 하고 있어라. 알았지?
예, 감사합니다, 할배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요.
근데 왜 안 가세요?
말레 달라고 이 씨팔년아 말레!
음? 드디어 나한테도 여자친구가 생기는구나. 어떤 스타일일까? 귀여운 스타일? 청순한 스타일? 섹시한 스타일? 후휴!
어?
너무 예쁘네.